Good morning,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사 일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아침. 자, 수요일은 영어로 hump day라고 하죠. Happy hump day. 이렇게 happy한 hump day가 돼야 되는데 오늘은 좀 밤새 우려될 만한 소식들이 나왔어요. 그걸 준비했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 위원장에게 비핵화 합의를 준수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어, 자신은 김정은 위원장과 매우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여러 차례 밝히면서 하지만 필요하다면 무력을 사용할 수 있다. 이런 말을 했는데 어, 미국은 과거 어느 때보다 강한 군대를 갖고 있다. 그런 군사력을 사용할 필요가 없길 바란다. 이런 말을 하면서 그러나 사용해야 한다면 그렇게 할 것이다. 이런 말을 한 거죠. 어, 뭐 여러 번 꼬아서 말한 거지만 결국 북한한테 미국이 강경 노선으로 선회할 수 있다. 이런 발언을 한 것이라는 평가입니다. 한 가지 더 있어요. 이번에는 주한미군 철수 그리고 주둔이 모두 가능하다. 이런 식의 또 발언을 했죠. I could go either way. 그 주한미군 주둔이 미국의 안보 이익에 부합하느냐 이런 질문에 아, 나 어느 쪽이든 갈 수 있다 이렇게 대답을 한 건데 미군이 계속 주둔을 하려면 한국이 방위비를 더 공정하게 분담해야 한다 이런 말을 한 겁니다. 우려되는 소식이 아닐 수 없죠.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어 표현은 white knuckle입니다. White, 하얀, knuckle은 주먹이죠. 그러니까 주먹이 새하얘질 정도로 이렇게 꾹 쥐고 있는 거예요. 피가 안 통할 정도로. 그만큼 긴장되는 상황이다. 뭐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어, 무서운 상황을 이야기를 할 때 white knuckle이라고 부릅니다. 정말 긴장되는 시간이었어요. I had such a white knuckle time. 그 사람 차를 정말 무서운 속도로 몰더군요. He drove his car at white knuckle speed. 자, white knuckle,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긴장되는 이란 표현인데요. White knuckle speed로 운전하면 여러분 벌금 물죠. 안전 운전하시고요. 어, 그러면 저는 내일 아침 다시 뵐게요. Bye.